형님 이제 옷 벗었을 때 안 됐어요? 파카인데. <laughs> 염불암 이 점 일 킬로미터.
아, 병원아. 나 좀 쉬다가 먹을게.
아, 형님 마늘도 쫑쫑쫑쫑 터져오고.
응?
마늘도 쫑쫑. 예? 그거 찍어요. 찍어가.
어.
아, 그러면 요, 요리 좀 더 땡겨서 할 건 아닌가? 저 병고에 너무 기둥이 잘 나오고.
지금 찍고 있는 기가 얘 나오더나?
야, 찍어 있는 나, 요 오면 더 잘 나오시겠지.
대체 멀리 가다 놓치더만.
이대로 하고, 잘 나와요. 멀리 나오면 너무 작게 나와.
자,
아, 형님.
오느라고 고생했다.
됐습니다. 아, 고생하셨습니다.
진짜 고생했어. 이 산장 오기가 이리, 산장 오기가 이리 힘들 줄 몰랐다.
아이고.
아, 난 급하게 막 다리가 후들후들해갖고.
형님 진짜 다리 풀리더라.
어, 아, 미치겠다.
그리 운동, 운동, 마음, 마음하고는 틀린다니까. 자,
그러다 올 때도 막걸리 두 개 반을 먹고 왔다.
자, 젓가락 필요하나?
안 합니다.
가위. 그리, 마음, 마음, 우리 마음하고 실제로 몸이 안 따라주는 거야. 그 삼장이잖아, 진장이 아니고. 아, 라면 스프가 역시
감정 통치하게.
바로 이거네. 됐어. 라면, 한 푹 끼리면 되겠다. 라면 스프가 역시.
그래 찍어놔놓으면 그 벽에 붙으면 그 벽에 붙으면
예? 그렇겠네. 으아, 뭐.
야, 이거 왜 올라왔나?
그 위에 뾰족한 거 잡아야 된다.
맨손, 맨손으로.
야, 키가 안 되는데.
애매하더라, 카이, 저도.
왼손에 와야 밸런스가 되는데.
무겁게.
이제 올라가겠나, 저.
창훈, 니 배낭 너무 무거워.
아이고. 뭐 했어요?
생쇼 있으면 되네. 생쇼.
시간.
상군아, 이거를 올라가 끝까지 가면 두고 두고 이야기거리가 생긴다.
야.
고바, 고바 저거 한 넘으면.
야. 아.
빙 돌아. 빙 돌아야 돼. 이 경치 다 돌아요.